왜 평생 돈 걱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여기 가난을 부르는 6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혹시 당신도 이 중 하나의 습관이 있다면 지금 바로 바꿔야 합니다. 1. 오늘만 보고 산다. 미래를 위한 저축과 계획 없이 하루하루 쓰기만 한다면 절대 가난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2. 남과 비교하고 소비한다. 옆집 사람이 새 차를 샀다고요? 당신 통장 잔고를 생각하지 않고 따라한다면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3. 배움을 멈춘다. 나이 들었다고 공부를 멈춘다면 시대에 뒤처집니다. 새로운 지식을 쌓아야 돈도 따라옵니다. 4. 건강을 돌보지 않는다. 건강을 잃으면 병원비가 당신의 재산을 앗아갑니다. 건강은 곧 돈입니다. 5. 쉽게 포기한다. 조금 힘들다고 포기한다면 성공은 당신과 멀어집니다. 끝까지 버티는 힘이 중요합니다. 6. 투자하지 않는다. 돈이 없어서 투자 못한다고요? 하지만 작은 금액이라도 시작하지 않으면 당신의 자산은 늘지 않습니다. 이 습관들 이제라도 바꿔야 합니다. 지금 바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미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